빛나는 별 손빈아, 잘생겼다 손빈아, thank you thank you 손빈아, 손빈아.
추석 잘 보내셨어요?
네!
네?
어머야, 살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. 어머나!
계속 더 빼고 있어요. 복근 만들려고 하고.
얼굴이 저만해요. 얼굴 너무.
네?
어. 얼굴 저만해요.
조금 더 빼야 될 것 같아요.
그만 빼요. 잘생겼어요.
뭐 비별로는 안 이쁜 게 있어요. 다 이쁘겠죠.
제일 잘생겼어요.
이렇게 또 번걸음 해주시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진짜.
감사해요.
아니, 왜 이렇게 많이 와주신 거예요? 네. 네. 네.
빛나는 별 손빈아, 빛나는 별 손빈아, 빛나는 별 손빈아, 빛나는 별 손빈아.
네? 사랑해요.
애교가 그냥.
감사합니다. 또 너무 이렇게 오래 여기 있으면 또
민원 들어와.
시간 주시면 안 되니까요.
내일 봐요, 내일.
마지막에 얘기하는 거 아시죠?
네.
다치면 안 되고 안전하게 귀가하셔야 돼요.
네.
여러분들이 아프거나 다치면 제가 진짜 마음이 너무 아파요.
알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여러분들이 없으면 제가 절대 잘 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항상 건강하고 여러분들이 항상 행복하셔야 저도 행복하고 저도 잘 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비결밖에 없어요. 저보다 더 건강하고 더 이쁘셔야 돼요. 알겠죠? 네? 여기서 확실히 정해주세요. 여보가 좋아요, 자기가 좋아요?
자기야! 자기야! 자기야!
시끄러울 수 있으니까 조용히 조용히 해. 자, 여보가 좋다.
와!
자, 와 아니고 여보가 좋다.
와! 그렇게 하지 말랐잖아.
자, 자기가 좋다. 알았어, 자기야. 이제 우리 비결 자기야라고 하면 돼요.
네.
우리 자기들 집에 조심히 가고.
알겠어.
남은 또 행사 일정도 많으니까.
맞아요. 내일 또 만나요. 자기야, 내일 만나. 자기야, 내일 만나.
자기야, 내일 보면 돼. 아, 내일도 행사 있어.
내일 봐,
자기야. 오늘도 다치지 말고 조심히 들어가고 우리 자기들 오빠 말 들어.
오빠, 오빠.
자기들 내일 봐.
내일
하나, 둘, 셋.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다시 다시 잠시만요.
잠시만요. 잠시만요.
내가 더 사랑해요.
이거까지 언제 해? 자기야 잘 가! 자기야 내일 봐.
감사합니다.
일 낼게요.